그러한 시록 21장 전장 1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봄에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데려오니, 어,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하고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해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계시미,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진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외통하는 것이 나고 가는 것이 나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라. 보좌에 앉으시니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이 말은 실실하고 참된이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어 또다. 나는 알 바가 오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어, 내가 생명수 생물을 목마른 자에게 갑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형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맹하는 자들과 점주가들과 우상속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대개 말하여 이르되 이리오라, 내가 신부고 그 어린양의 아들을 내게 보이리라 하고 어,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그곳으로 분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계로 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수정같이 맑더라 그곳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운 대문, 북쪽에 세운 남쪽에 세운 서쪽에 세운이니 어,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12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칼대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어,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어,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은 그 성곽을 측량함에 백사십사 규신이니 사람의 측량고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어, 벼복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이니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벼고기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여섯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노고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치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강 문마다 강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하는 n g 전능하 s o 와 g 어린 양이 그성전이 s 니 s 그 성은 해와 달의 비침이 있을 a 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 g i 라 a s 이 n g The song is a song. 영광을 가지고 g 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만, 사람들이 왕국의 영광과 종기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어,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요한계시록2 1장전장1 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아멘.